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이고 그리고 나머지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전반부 오 절에서 십일 절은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라고 하는 명령어로 시작됩니다. 사실 헬라어 성경을 보면 마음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쓰이지는 않고 너희는 생각하라 라고 하는 명령문으로 시작됩니다. 따라서 이 문장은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생각을 늘 품고 있어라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너희가 생각해야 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시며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직 신학적으로 말하자면 이 본문은 바로 기독론 말씀입니다. 기독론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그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것인데, 이 짧은 말씀 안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일을 매우 집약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십니까? 육 절 말씀에 그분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라 라고 합니다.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의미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부터 하나님으로 존재하셨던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지 사람이 아니고 태초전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바울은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늘 생각하고 마음에 품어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이시기 전 본래 하나님으로 존재하셨던 분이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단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성인 군자 중 한 인물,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본체, 즉 하나님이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인식하고 고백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본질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바로 기독론의 기초에 놓여 있어야 예수님을 바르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찬송했듯이 성육신, 사람이 되시는 일입니다. 육 절 하반절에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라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전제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과 동일하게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행하셔야 할 일, 곧바로 이어지는 사람이 되는 일을 행하시기 위하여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오셔야만 인간, 사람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철저한 순종을 요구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사람이 되시고자 순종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처럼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신 겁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우셨다라는 것은 자기가 하나님이신 것을 내려놓으셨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하나님이시기를 내려놓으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되셨지만 그분은 여전히 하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팔 절 말씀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은 사람이 되셨지만 동시에 하나님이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죽기까지 복종하기 위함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시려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되시는 순종을 하실 뿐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시는 순종까지 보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자신을 지극히 낮추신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오시는 것을 넘어서 사람이 되어 죽으시기까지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의 이 순종을 너희는 마음에 품고 늘 생각하라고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와 동시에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신 예수님을 늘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겸손하게 낮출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우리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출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에 달려 죽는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다 이루어 주신 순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행하신 순종을 마음에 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이신 그 지극히 위대한 순종, 자기를 낮추신 겸손을 우리 마음에 품고 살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위대한 순종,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신 순종을 늘 생각하며 마음에 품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예수님의 높아지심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지극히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결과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아주 놀라운 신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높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구절에 기록된 하나님은 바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자기를 지극히 낮추신 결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주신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 이름이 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오직 예수 이름만이 구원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이 아니면 하나님을 알 수 없고 길과 진리와 생명을 결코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이 아니면 창조주 하나님도 구원주 하나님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도 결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이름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가장 뛰어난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십니다. 무릎을 꿇는다라는 것은 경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배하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예수 이름 앞에 경배하고 엎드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직 예수 이름만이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이름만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예수 이름 앞에 엎드리는 자, 그 십자가의 은혜 앞에 나 자신을 내려놓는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늘 간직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지극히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경배함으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행하신 일을 마음에 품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자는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그것에 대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이 됩니다. 십이 절 말씀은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며 바로 앞절에 그리스도 예수를 마음과 생각에 품고 살아가는 자에 대하여 이어서 말씀합니다. 예수를 마음에 생각에 두고 살아가는 자는 바로 십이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복종하는 자, 두렵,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자입니다. 여기서 구원을 이루어간다라는 것은 달리 표현하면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걸 의미합니다. 즉 예수 이름, 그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이름을 받았으니 그 이름 의지하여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을 바라보고 그 이름을 의지하는 것, 그리하여 늘 십자가와 부활의 공로를 의지하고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이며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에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 안에 행하시기 때문에 구원의 결과는 우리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하나님이 너희 안에 행하신다는 것을 말씀한 뒤에 이어서 너희가 어떤 순종을 보여야 하는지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을 조금 더 직접적으로 표현한다면 불평이나 다툼 없이 모든 일을 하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평과 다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지상의 최초의 가족 상잔을 일으켰던 장본인입니다. 불평과 다툼 때문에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즉 이것은 모든 관계를 분열시켜버리는 가장 주된 원인이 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향해 불평하는 것만큼 또한 다투는 것만큼 사탄 마귀가 교회를 뒤흔들기에 쉬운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불평과 다툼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는 죽기까지 자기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을 생각해야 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겸손과 자기 비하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의 한 몸 된 교회로 부름받았음을 생각하고 마음에 품으며 서로를 그리고 모든 것을 그렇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러한 불평과 다툼 없음을 통하여 바울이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곧 빌립보 교회가 세상 가운데 빛이 되는 것, 그것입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이 세대 속에서 빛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는 것, 그것이 바울이 기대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서로 불평하고 다투며 갈라지고 무너진다 하더라도 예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는 그러한 세상 속에 빛 되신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나타내야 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뿌린 복음의 씨앗이 자라서 열매 맺어서 세상 가운데 주님의 빛을 비추는 교회로 굳건히 세워져 가는 것, 그것이 바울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와 동시에 이것은 곧 우리를 향한 주님의 간절한 바람이죠. 주님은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주님의 빛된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과 구별된 공동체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 진리의 빛이시며 생명의 말씀이신 주 예수의 복음을 입술로만 아닌 삶으로 나타내며 살아가기를 주님께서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것이 곧 주님의 기쁨이며 주님께 영광이 되는 교회의 참 모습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늘 우리 마음에 주 예수님과 그분이 행하신 위대한 일을 생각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삶에 주님이 보이신 겸손과 순종을 나타내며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주님의 빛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주님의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은혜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이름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셨고 그 이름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요 교회로 부르셨음을 믿사오니 이 믿음 가지고 세상 가운데 주님의 빛을 비추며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을 불평과 다툼의 시각으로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흠없고 순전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안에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가장 높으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